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 하지 마세요. 시비님께서 싫다면서요. 진짜 몰라서 물어요? 원래 가해자는 자기가 한 짓을 모른다고는 하죠. 그러고는 자기가 피해자다 하면서 남들을 속이고요. 이거 보세요. 제 말은 무시하고 피해자인 척하고. 어이없는 건 접니다. 그리고 초면이신데 예의 좀 지키세요. 저격하면 님만 욕먹어요. 생각 좀 하고 올리세요. 네? 두렵다? 아니요, 저는 그런 감정 없고요. 님이 올리시면 저도 올릴 겁니다. 물론 그쪽은 그쪽이 피해자인 것처럼 꾸미겠죠. 하지만 어림없습니다. 저는 그쪽이 한 짓도 같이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그게 왜요? 님이 저격을 올리셔도 실시간 앞부분을 보면 다 나와 있는데 이걸 화면 녹화해서 여기에 띄워놓으면 되잖아요. 그게 위협이 될 거라고 생각하셨나요? 틀렸어요. 오히려 그쪽이 한 짓은 협박에 가깝습니다. 님이 올리든 말든 구독자가 줄든 님의 저격 영상을 올릴 거예요. 님이 한 짓이 잘못됐다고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? 이런 무개념 짓은 저에게 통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미 올렸어요. 조회수가 벌써 백만이네요. 이제 할 말이 없으신가 보네요. 저를 몰아가려고 하신 것 같은데. 죄송하면 다인가요? 그리고 어차피 진심도 아니면서. 차단해요. 이상 우주오로라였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